안녕하세요, 윤테크입니다. 오늘은 힐스테이트 구리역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자, 구리에서 정말 오랜만에 분양하는 물량이죠. 구리 거주하시는 분들 중에서 여기 노리셨던 분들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가점 높은 통장들이 꽤 많이 들어올 걸로 예상이 됩니다. 여기는 재건축 단지로 들어와서 모집하는 세대수 자체는 그렇게 많지 않고요. 분양가 자체도 분양가 상한제를 적용받지 않아서 비싸게 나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작년에 주변 시세가 워낙 많이 올라서 주변 시세랑 비교해보면 최소 안전마진이 삼억 정도는 보이는 것 같고요. 입주자 모집 공고 보면서 이러한 내용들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구리시는 투기 과열지구로 들어가고요. 구리 이 년 이상 거주하신 분들한테 백 퍼센트 우선 공급합니다. 하지만 특별공급에 해당하시는 분들은 구리에 거주하시지 않고 수도권에 거주하시더라도 운이 좋으면 예비 일 번으로는 당첨이 될 수 있습니다. 구리에 거주하지 않더라도 내가 특별공급에 해당이 된다면 한번 노려보시고요. 그리고 여기는 아쉽게도 분양가 상한제는 적용받지 않습니다. 전매 제한은 일반 공급의 경우는 소유권 이전 등기일까지, 자, 입주가 이십사 년 오월이기 때문에 이때부터 전매가 가능하고, 특별 공급으로 당첨되신 분들은 당첨자 발표일로부터 오 년 후에 전매가 가능합니다. 계산해보면 이십칠 년 삼월부터 전매가 가능하고요. 분양가 상한제를 따로 적용받지 않기 때문에 거주 의무는 붙지 않고 투기 과열지구이기 때문에 재당첨 제한은 십 년에 걸리게 됩니다. 그리고 내가 혼인하지 않은 일 인 가구라도 생애 최초 특별공급 조건이 되신다면 여기는 오 구 타입은 넣어볼 수가 있습니다. 구리 당해 조건 해당하지 않는 분이라도 운이 좋으면 당첨될 수 있기 때문에 자금이 어느 정도 된다고 하시면 여기 물량 잘 노려보시고요. 그리고 팔 호 이하에서는 당첨자를 가점제 백 퍼센트로 선정합니다. 여긴 아쉽게도 팔 호 초과하는 물량이 없어서 가점 낮은 분들을 위한 추첨제 물량은 없고요. 분양 일정을 보게 되면 모델하우스는 이월 십팔일 오늘 오픈했습니다. 이월 십칠일 날 입주자 모집 공고가 나왔는데 오늘에서야 평면도랑 이런 것들이 다 나왔고요. 특별공급 접수는 이월 이십팔일에 받고 일 순위 접수는 삼월 일일 쉬고 삼월 이일 날 당해에서 받습니다. 기타 지역까지는 아쉽게도 넘어가지 않을 것 같고요. 당첨자 발표는 삼월 십일일, 정당 계약은 삼월 이십이일부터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 사업 개요를 보면 경기도 구리시 수택동 오백삼십이 번지에 들어와요. 경의중앙선 구리역 바로 앞에 들어오고요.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이십 층 일곱 개 동으로 구성된 오백육십오 세대 아파트입니다. 대부분 물량은 조합원분들이 가져가시고 일반 분양하는 물량은 이백오십 개가 있습니다.
입주 예정일은 이십사 년 오월로 예정되어 있는데 뭐 기타 여러가지 사항에 따라서 조금 늦어질 수는 있고요. 주택형을 보면 오구 에이비씨 그리고 칠사 에이비, 팔사 에이로 구성이 됩니다. 공급하는 물량을 보면 칠사 에이 타입이 가장 많고요. 총 이백오십 개, 이 중에서 특별공급 세대수는 백십팔 개, 일반 분양 세대수는 백삼십이 개가 나옵니다. 일 인 미혼 가구 생애 최초 특별공급 넣으시는 분들은 요 물량들 노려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쉽게도 물량 자체가 많지는 않습니다. 다음으로 분양가를 보면 오구 에이 타입, 가장 비싼 타입이 육억 정도 되고요. 자, 요걸로 볼게요. 육억 칠백, 육억 천, 육억 사백 정도에 나왔습니다. 평당 분양가로 환산하면 한 이천사백사십만 원 정도에 나왔고요. 칠사 타입은 칠억 삼사천, 팔사는 딱 팔억에 나왔습니다. 계약하실 때 계약금 이십 퍼센트 납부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이 계약금 자체가 조금 부담스러울 수는 있습니다. 그리고 중도금 육십 퍼센트 중에서 사 회차까지는 무리 없이 대출이 나오고 오 회차, 육 회차는 잔압 또는 연체를 진행하시면 되고, 그리고 마지막에 잔금 이십 퍼센트 납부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발코니 확장비가 저렴하게는 안 나왔는데요. 오구 타입이 한 천삼백에서 천육백칠십 사이, 칠사 타입이 천칠백, 천구백, 팔사 타입이 천구백만 원에 육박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발코니 확장비가 상당히 비싼데 이거는 필수로 해야 되기 때문에 이 분양가에 함께 녹이셔서 계산을 해 보셔야 합니다. 이것저것 더해서 넉넉하게 오구 타입을 육억 오천 잡고, 자, 팔사 타입을 팔억 오천 잡고 계산해 보겠습니다. 일단 계약하실 때 계약금 일억 삼천, 일억 칠천 정도 필요하고요. 신용에 큰 문제가 없는 이상은 중도금 대출 사십 퍼센트 실행될 겁니다. 자, 중도금 대출 실행하고 나머지 중도금 이십 퍼센트는 잔압 또는 연체를 진행하면 되고요. 연체가 된다고 하면 총 분양가의 이십 퍼센트 금액만 있으면 되지만 만에 하나 연체가 안 된다고 하면 두 배인 사십 퍼센트의 금액이 필요하게 되고요. 다음으로 입주 시 필요 자금은, 자, 입주 시점에 케이비 시세가 구억 정도로 예상이 된다면 수입이 어느 정도 된다는 가정하에 잔금 대출은 최대 삼억 육천만 원까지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럼 내가 총 필요한 금액은 이억 구천만 원이고요. 앞전에 계약금을 일억 삼천 냈으면 일억 육천만 원만 더 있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전세를 준다고 했을 때 전세 시세가 한 오억 정도로 예상이 된다면 내가 필요한 금액은 한 일억 오천 정도만 있으면 되고요. 그리고 팔사 타입은 입주할 때 케이비 시세가 십일억 정도로 예상이 되면 잔금 대출은 최대 사억까지 나오고, 그렇게 된다면 내가 필요한 총 금액은 사억 오천만 원. 자, 전세 육억에 준다고 하면 이억 오천만 원만 있으면 됩니다. 자금이 조금 부족하신 분이라고 할지라도 오구 타입 기준에서 한 일억 오천 정도 있으면 어떻게든 자금 계획은 끌고 갈 수 있을 것 같고요. 본인 자금 상황에 따라서 청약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입지 환경을 보게 되면 현재는 경의중앙선밖에 없죠. 자, 경의중앙선 라인 자체는 좋은데 이게 은근히 배차 간격이 꽤 깁니다. 근데 이제는 경의중앙선 뿐만 아니라 팔 호선도 들어오게 되죠. 자, 팔 호선은 저기 이 호선까지도 연결되고 잠실역 그리고 구 호선, 오 호선까지도 연결되는 좋은 노선입니다. 그 좋은 노선이 이십삼 년 말쯤에는 아마 개통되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뭐 아무리 연기된다고 해도 이십사 년 안에는 개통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자, 경의중앙선하고 팔 호선 바로 앞에 힐스테이트 구리역이 위치해 있고요. 이뿐만 아니라 왼쪽에는 구리 전통시장을 필두로 오래된 상업시설이 있습니다. 그래서 생활 인프라라든지 이런 것들은 확실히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가 오래되긴 했는데 재정비 촉진구역으로 지정이 돼서 나중에는 새로운 건물들이 많이 올라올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좋은 점은 주변에 구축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구축밭의 신축은 확실히 메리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앞에 씨지브이, 롯데백화점 이런 게 있고, 이것보다 더 중요한 장점은 구리초등학교, 초등학교가 바로 앞에 위치한 걸 볼 수 있습니다. 보통 이렇게 역하고 가까이에 위치를 하게 되면 초등학교가 가까이 위치하기 쉽지 않은데 초등학교도 가까이에 위치해 있으면서 생활 인프라 그리고 교통까지도 충분히 잡은 단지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힐스테이트 일 군 브랜드가 들어오기도 하고요. 앞전에 분양했던 용인 모현을 보면 주변 인프라나 이런 게 제대로 구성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힐스테이트 대단지라는 점 하나만으로도 뭐 프리미엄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뭐 지금은 전매가 되진 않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는 프리미엄이 형성이 될 거예요. 뭐 현재 분위기는 그렇습니다. 부동산에서 입지만큼 중요한 게 없긴 하지만 그래도 이 브랜드는 무시할 수 있는 수준은 아닙니다. 자, 그리고 경기 북부랑 경기 남부를 쉽게 이동할 수 있는 수도권 제일 순환고속도로도 바로 인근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여기는 서울과의 접근성도 좋고 구리 내에서도 입지 자체가 좋아서 분양가가 비싼 게 조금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뭐 충분히 메리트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이버 부동산을 통해서 주변 시세를 한번 볼게요. 자, 힐스테이트 구리역이 이쪽에 들어오고, 자, 거리를 간단하게 재보면 구리역까지 거리는 직선 거리로 이백이십 미터 정도밖에 안 됩니다. 나중에 팔 호선이 개통되면 이 팔 호선 구리역까지도 그렇게 멀지 않고요. 자, 그리고 바로 근처에 있는 한양수자인 구리역, 여기 보면 이십일 년 십이월에 최근 실거래된 게 이십오 평 기준에서 팔억 오천만 원에 거래가 됐고요. 현재 나오고 있는 이십오 평 가격을 보면 구억 구천에 물량이 하나, 십일억에 하나, 뭐 이런 수준에서 나와 있습니다. 근데 호가 자체는 조금 세게 불러지고 있는 느낌이 들고 있고요. 그리고 전세도 한번 보겠습니다. 전세 가격을 보게 되면 이십오 평 기준에서 한 오억 정도에 나오는 것을 볼 수 있고, 자, 위쪽으로 가서 이편한 세상 인창 어반포레, 여기도 한번 보겠습니다.
현재 이십오 평 불러지는 가격을 보면 여기도 십일억, 십이억, 십억 요렇게 나와 있고요. 전세 가격을 보게 되면 팔십사 타입은 육억 오천부터 뭐 칠억, 구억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근데 한 육억 오천 정도, 칠억 정도로 보시면 적당할 것 같고요. 확실히 분양가 대비해서 인근 시세를 보면 최소한 안전마진이 이, 삼억 정도는 메리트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만 이렇게 신축이고 나머지 아파트들은 전부 다 구축이에요. 이러한 구축밭에서의 신축은 충분히 메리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쭉 내려가면 신축이 하나 더 보이죠? 이편한 세상 수택 센트럴파크. 여기 보시면 팔십사 타입 기준에서 현재 나오고 있는 호가는 십이억에서 십이억 오천, 그리고 전세 가격을 보면 육억에서 칠억 정도 수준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입지 자체로만 보더라도 여기보다는 구리역이 더 가깝고, 자, 초등학교랑 거리도 더 가까워서 여기 단지보다는 아무래도 힐스테이트 구리역이 입지 자체는 더 좋아 보이긴 합니다. 그래서 분양가가 비싸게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주변 시세랑 비교했을 때는 확실히 메리트가 있고요. 더 올라가서 다산에 있는 단지들의 시세를 보면 팔십사 타입 기준에서 뭐 십억 정도에 나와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여기 팔십사 타입이 뭐 팔억에서 팔억 오천이기 때문에 다산 신도시랑 비교를 한다고 할지라도 충분히 메리트는 있어 보이고요. 자금적으로 부족하신 분들은 나중에 전세 주는 플랜으로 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중도금 대출을 실행하면 전입신고가 발생하기 때문에 나중에 전세 주기 전에 전입은 한번 해주셔야 합니다. 거주 의무랑 전입 의무는 달라요. 확실히 구분하셔서 청약하셔야 됩니다. 다음으로 단지 배치도를 보게 되면 남쪽이 이쪽이죠. 남향으로 들어가는 동도 있고 남동향 그리고 남서향 이런 식으로 구성된 걸 볼 수 있습니다. 오백육십오 세대라서 단지 자체는 그렇게 크게 들어오진 않고요. 다음으로 동호수 배치도를 보게 되면 자, 조합원분들이 좋은 건 많이 가져가셨습니다. 저층 위주로 남아있긴 한데 그래도 라인이 조금 떨어지는 라인에서는 고층 물량도 조금 보이고 있는 것 같고요. 아쉽게도 팔십사 타입의 경우는 거의 다 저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 거의 다가 아니라 전부 다 저층이네요. 사 층 이하 물량입니다. 이런 것까지 고려하셔서 청약을 넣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으로 평면도 보겠습니다. 오구 에이 타입 칠십사 세대 모집하고 향은 남향, 남동향으로 빠져 있습니다. 평면도를 보면 쓰리베이 판상형, 디귿자 주방, 맞통풍 되고 그리고 복도에 팬트리 없고 안방에 드레스룸 없는 약간 옛날 방식의 쓰리베이 판상형으로 나와 있고요. 다음으로 오구 비 타입을 보게 되면 열여덟 세대 모집을 하고 향을 보면 남서향, 남동향으로 빠져 있습니다. 평면은 쓰리베이 판상형으로 나와 있죠. 맞통풍 되고 복도에 팬트리 없고 자, 안방에 드레스룸 있는 게 특징이고요.
다음으로 오구 씨 타입 보겠습니다. 일곱 세대 모집을 하고 여기 같은 경우는 남동향으로 빠져 있네요. 쓰리 베이 판상형으로 오구 에이 타입하고 동일하게 나와 있습니다. 다음으로 칠십사 에이 타입 일반 분양 백십 세대 하고요. 자, 가장 많은 분양 물량입니다. 여기는 남향 위주로 배치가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고, 자, 아쉽게도 two bay 타워형입니다. 많은 분들이 타워형보다는 판상형을 선호하기 때문에 생각보다 많은 물량이 남아 있고요. 타워형 중에서도 그나마 창이 있어서 뭐 맞통풍하거나 이런 부분은 확실히 괜찮을 것 같긴 합니다. 보통 이렇게 양창으로 나와 있는데 또 큰 창도 하나 있어서 확실히 괜찮긴 하네요. 안방 안에 드레스룸 작게 있고 복도에 팬트리는 따로 없고 침실 이, 침실 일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칠십사 비 타입은 열일곱 세대 거진 남향으로 부-, 구성이 되어 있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two bay 타워형에 자, 환기 잘 되는 타워형으로 나와 있습니다. 드레스룸 작게 있고 알파룸 있는 것이 특징이고요. 칠십사 에이 타입하고는 다르게 알파룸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팔십사 에이 타입 스물네 세대 모집하고 남동향, 남서향으로 빠져 있습니다. 여기는 쓰리 베이 판상형으로 나오긴 했지만 앞전에 봤던 평면들보다는 확실히 메리트가 있고요. 자, 거실 넓게 뺐죠. 그리고 디귿자 주방에 맞통풍 되는 구조. 안방 안에 넓은 드레스룸. 거의 four bay 판상형처럼 나올 뻔했는데 아마 여기 기둥이 있어서 침실 이를 이쪽으로 뺀 느낌이 있습니다. 확실히 팔십사 타입을 많이 선호하시긴 하지만 다 사 층 이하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층 낮은 거를 싫어하시는 분들은 아마 팔십사를 피해서 다른 타입으로 쓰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구리에서 오래 거주하셨던 분들 여기 오랫동안 기다리셨을 텐데요. 이번에 청약 잘하셔서 좋은 소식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